오늘 시편 77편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또 바쁜 삶 가운데에서 수요 예배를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의 마음에 평안이 있기를 바라고 늘 평강 가운데 지낼 수 있는 저녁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은 참 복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왜 복이 많은지 한번 물어볼까요? 왜요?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오늘 수요예배 자리에 와 있으니까요. 아멘. 이 자리가 우리에게 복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오늘 이 수요예배 자리에 와 있는 여러분은 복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이 오늘 시편 77편의 부제를 보면 똑같이 아삽의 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른 노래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예. <laughs> 뭐 없는 성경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시편 77편하고 거기에 작은 글씨로 부제가 기록이 돼 있는데, 이 아삽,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삽은 참 성전 안에서 찬양을 주관하는, 한마디로 말하면 찬양 대장과 같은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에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그 직무를 감당했던 사람이기도 했고, 그는 레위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아삽의 시인데 이 시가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두둔도 역시 사람이겠죠. 근데 이 여두둔 역시 레위 사람으로서 다윗 왕 시대에 성전에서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했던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삽과 같은 그런 직무를 감당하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보면 여두둔의 법칙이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두둔이 연주를 하거나 찬양을 인도할 때에 그의 지휘를 따라서, 그의 그 인도를 따라서 부르는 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두둔의 법칙이다. 그러니까 여두둔이 지휘하면서 인도하는 것을 따라서 부르는 그런 노래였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77편을 여두둔이 이 시를 부를 때에 지휘하고 또 그 인도를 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편 77편의 부제를 보면 지은 사람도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사람이었고 또 노래를 부르는 방식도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방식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을 지은 사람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리고 감사드리는 사람이고 이 시편의 내용도 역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리는 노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 시편 기자가 정말 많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하나님께 대한 부정적인 의미를, 그 이미지를 가지고 말을 막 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가 갑자기 뭐 하나님이 왜 이러실까? 하나님은 왜 이런가? 하나님이 도대체 뭐 내 사정과 내 형편을 알아주시지도 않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도 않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하지요. 그러면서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그릇 행하였다, 잘못했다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자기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과 큰 환난 가운데 직면해 있으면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와 여러 가지 안 좋은 믿음 없는 그런 말을 했지만 그것을 돌이키고 뭐라고 말하냐면 지금의 현실이 어렵고 힘들지만 과거에 옛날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행하셨던 일들을 자기가 기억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고 우리가 큰 환난을 당하거나 우리의 삶에 큰 고통이 닥쳐왔을 때에 오늘 이 아삽이 시편 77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 지금의 현실의 그 고통과 괴로움과 어려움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난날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떠올리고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간의 속도는 상대적으로 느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재미난 일을 하고 있거나 재미난 것을 보고 있으면 시간이 어떻습니까? 빨리 가요. 그런데 재미없고 힘든 일을 막 하고 있으면 아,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나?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걸 느낀다는 거죠. 그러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에는 시간이 빨리 갈까요? 늦게 갈까요? 늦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리 시간이, 왜 이렇게 하루가 길고 속히 빨리 가지 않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절망의 밤을 보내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밤이 너무너무나 긴 거죠. 왜 이렇게 기나긴 이 어두운 밤이 오랫동안 지속되느냐라고 그렇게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는 그 시간들이 너무 길고 천천히 가는 것처럼 그렇게 느낀다는 거죠. 그 고통의 시간들이 빨리 지나가지 않고 계속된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 시인이 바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절망의 밤을 보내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응답은 한없이 더디고 느리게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왜 그런 밤이 있지 않습니까? 괴로워 죽겠고 눈물이 왈칵 쏟아져서 잠 못 드는 밤. 그런 밤은 왜 그렇게 밤이 긴지, 날이 빨리 밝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지금 이 시편 기자가 그런 밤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인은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그는 소리내어서 주님을 찾았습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그렇게 부르짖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는 그는 환난의 날, 즉 고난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찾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밤새도록 지칠 줄 모르고 두 손을 들고 기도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5분만 손을 들고 기도를 해보십시오.
팔이 어떻죠? 저리고 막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어. 그래서 자꾸만 팔이 내려오게 되죠. 그렇잖아요. 아론과 훌이 모세의 곁에 서가지고 모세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고 있으니까 점점 팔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팔이 내려오니까 여호수아가 전쟁을 하는데 이스라엘 군대가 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팔을 못 내려오게 하려고 아론과 훌이 붙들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보세요. 오늘 시편 기자는 그의 사정과 형편이 얼마나 절박했던지, 얼마나 그 마음이 간절했는지 밤새도록 두 손을 들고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 그래요. 정말 그 손을 내리지 아니하고 밤이 새도록 그렇게 두 손 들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그 다른 무엇으로도 자기의 마음과 영혼을 위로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 무엇도 자기 마음에 위로를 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절망의 밤, 시인은 그토록 간절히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며 눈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견딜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밤새도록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아무리 부르짖어도 밤새도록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는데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간절하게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고 깜깜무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 시편 기자는 몹시도 속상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라고 했어요. 시인은 주님을 생각하면서 속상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마음이 불안하고 근심하고 내 심령이 상하여서 정말 곰곰이 묵상하고 생각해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가만히 계시는 겁니까? 왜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 겁니까? 제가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셔야지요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의 마음에는 하나님께 대한 원망까지 생겨나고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그의 영혼은 시간이 흐를수록 지쳐가고 그의 마음은 약하디 약해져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평안한 마음으로 기도를 마치고 잠을 자겠으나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손을 잡아주지 아니하시니, 4절을 보니까 시인에게는 이 밤이 눈을 붙일 수가 없는 그런 괴로운 밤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가 손을 들어 부르짖어도 내 손을 붙잡아 주지 않고 내가 간절히 부르짖는데도 불구하고 응답 말씀하여 주지 아니하니 이 밤에 내가 눈을 붙일 수가 없다. 아무리 피곤하고 잠이 쏟아져도 눈을 붙이고 잠을 잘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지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정말 도저히 견딜 수가 없고 힘겨운 그 밤을, 어두움의 밤, 절망의 밤을 보내고 있으면서 그가 곰곰이 생각합니다. 그때의 시편 기자가 어떻게 합니까? 5절 말씀을 보니까 그는 지나간 일들을 회상하기 시작합니다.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지난날에 무슨 일이 있었던가? 옛날 옛적에 힘들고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도우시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지나간 세월들을 기억하며 떠올려 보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너무 견딜 수 없고 힘들고 고통의 밤을 지내고 있지만 지금에 있는 이 고통의 밤만, 고통의 시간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가운데서 과연 나는 지난날 어떻게 지내왔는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지난날 내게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생각하며 그때에 정말 하나님이 나를 어려울 때에 어떻게 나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셨는가, 나를 어떻게 도와주셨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지나간 세월들을 기억하고 떠올려 보았다는 것이죠. 참 지나간 세월들을 보니 힘들고 어려울 때가 참 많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지난 날을 다 돌아보면 좋은 일만 있으셨어요? 우리 주은이는 아직도 인생을 많이 안 살아서 좋은 일만 있었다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거예요. <laughs> 참 우리가 지난 날을 보면서 그때 정말 힘들었지, 어려웠지, 내가 그때 그 시절을 어떻게 지냈는지 모르겠어, 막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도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었고 그렇게 고통의 나날들을 보낸 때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을 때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더라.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도와주셨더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셨더라는 것이죠. 참 지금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지난날에도 내게 그 숱한 많은 만고풍상을 겪으면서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나왔는데 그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나를 지켜 보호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셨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지금 참 어렵고 힘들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간절히 사모해야 될 것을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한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옛날에도 과거에도 내가 그렇게 숱한 어려움을 겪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붙들어 주셨다. 나를 지켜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리고 나를 구원하셨다. 그러니 이번에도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떠나지도 아니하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지금도 하나님은 과거와 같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그의 영혼이 정말로 이런 확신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7절부터 9절까지 나타나는 그 질문들을 보면 어떤 말이라고 하냐면 이것을 반어법이라고 말합니다. 반어법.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말이 실제 그런 것이 아니라 반대적인 의미를 갖는다. 이게 반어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의심하는 것 같이 어떻게 나한테 하나님께서 이러실 수가 있는가 라고 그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나님은 절대로 나한테 이렇게 행하실 리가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질문하고 있는 반어법적인 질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그 반어법에는 그 이면에 무슨 것이냐, 하나님은 절대로 나에게 이럴 리가 없다, 그런 뜻을 가지고 담고서 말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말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대한 의구심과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불신하면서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이러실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강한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다.
여러분, 7절부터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이야 우리를 영원히 버리실 리가 없어. 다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실 뿐이 아니야 라는 이런 뜻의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을 보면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아. 주의 약속은 영영 헛되지 않아. 이런 말입니다. 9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심을 잊으시지 않아 주의 노여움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실 리가 없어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7절부터 9절까지 이 질문들은 의심과 불신의 질문이 아니라 시인이 오히려 마침내 자기를 구원하시고 도우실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그의 신앙을 역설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역설적으로 하나님은 그러실 리가 없다. 하나님은 절대로 나에게 이렇게 행하실 리가 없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반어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나니까 하나님은 분명 이 절망의 밤에도 나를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는 정말 이 절망의 밤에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와주실 것이 확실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자 10절에 보면 시인은 자신의 의심과 불안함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정말 연약하기 짝이 없구나. 하나님께서 기도를 조금 더디게 응답하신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날 버리신 것은 아닐까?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을 아닐까 하고 의심하는 내 믿음이 이것밖에 안 되었구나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후반절에 보면 그는 오히려 지존자의 오른손에 붙잡혀 살아가던 해라고 말합니다. 이 지존자의 오른손에 붙잡혀 살아가던 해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던 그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지금 시편 기자는 떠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11절 말씀을 보면 시편 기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그러니까 이 말은 분명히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곧 시편 기자가 자기의 진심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까지 설명한 것처럼 반어법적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는 것은 나의 잘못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던, 그 오른팔로 나를 붙들어 주셨던 그때를 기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과거에 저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제가 기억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오래전에 주께서 하신 기적들을 내가 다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을 보면 내가 주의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며 주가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생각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떠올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 때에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렵다고 해서 힘들다고 해서 뭐 이러다가 망할 거 아니냐, 내가 이러다가 막 죽겠다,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의구심을 가지면 절대로 우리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절망적인 그 어두움의 시간들을 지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지난날 내가 그렇게 어려울 때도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러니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생기는 것이다. 어려울 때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지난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셨던 일들이 얼마나 크고 많았는지를 우리는 기억하며 떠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어려운 때를 견디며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도와주셨던 것들을 내가 떠올리며 기억해야만이 지금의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내가 회상하지 못하고 떠올리지 못하면 내가 지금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행적들을 차근차근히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가? 15절을 보면 권능의 팔로 야곱과 요셉의 아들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16절을 보니까 바다도 주를 보고 두려워서 물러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다도 주를 보고 두려워서 깊은 곳까지 흔들렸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17절 18절을 보니까 여호와로 인해서 구름들이 비를 쏟아붓고 하늘이 천둥소리를 내고 번개가 사방에서 번쩍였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천둥 번개 회오리 바람을 다스리며 조종하셨다라는 것이죠. 19절을 보니까 출애굽 당시에 홍해를 반으로 가르시고 길을 내신 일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시인은 마지막으로 양떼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는 목자와 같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모세와 아론의 두 지도자를 통하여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셨던 그 역사적인 사건을 떠올리며 이야기하고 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음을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행하셨던 은혜들이 더 많이 생각나고 더 크게 떠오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여러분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절망의 밤 눈물로 한숨으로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해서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움에 잠을 이룰 수 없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지난 역사를 떠올려 보니 아무런 걱정할 필요가 없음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지난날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해 보니 자기 자신의 지금의 상황도 하나님께서 마침내 구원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그는 다시 한번 신뢰하고 믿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나도 절망의 밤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 과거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과거의 때에도 우리를 신실하게 도와주시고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찾아와서 이 절망의 밤도 반드시 끝나게 해 주실 것이고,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해 주시고, 우리의 눈물이 변하여 춤을 추게 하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섬기는 능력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오른손의 팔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불안함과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지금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구원하신 목자가 되신 하나님을 여러분 믿음으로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주님을 더 떠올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기억하고 지난날 내가 그렇게 어려웠을 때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기억하면서 지금 이 절망의 밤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고 끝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